아침 식사 시간. 복례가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 내 보청기가 없어졌어. 어젯밤까지 분명히 있었는데. 요양원이 발칵 뒤집힌다. 복례의 보청기 없이는 대화가 불가능하다. 간병인들이 이곳저곳 뒤지고 입주자들도 덩달아 소란스럽다. 보청기 없으면 복례 할머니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지민이 걱정스럽게 말한다. 신참 성자가 조용히 앉아있자 몇몇 입주자들이 수군거린다. 어제 새로 온 분이잖아. 혹시. 도영이 나타나 상황을 파악한다. 자, 모두 진정하십시오. 형사 출신으로서 이 사건을 맡겠습니다. 도영은 복례의 방을 세심히 살펴본다. 침대 밑, 서랍 속, 화장실까지 꼼꼼히 뒤진다. 복례 할머니, 어젯밤에 마지막으로 보청기를 뺀 곳이 어디입니까? 침대 옆 탁자에 놓았는데. 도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수첩에 메모한다. 지민아, 어젯밤 몇 시까지 복례 할머니를 도왔나? 9시쯤까지 계셨어요. 그때까지는 보청기를 끼고 계셨고요. 도영은 입주자들을 하나씩 불러 조사한다. 먼저 성자를 만난다. 성자 할머니, 어젯밤에 뭘 하셨습니까? 일찍 잠들었어요. 새 환경이라 피곤해서. 성자의 눈이 어딘가 불안해 보인다. 도영은 이를 놓치지 않는다. 다른 입주자들도 조사하지만 별다른 단서가 나오지 않는다. 원장이 다가와 말한다. 도영 어르신, 너무 큰 일로 만들지 마세요. 어디선가 나올 겁니다. 원장의 태도가 왠지 어색하다. 지민도 이를 눈치챈다. 도영은 탐정단 회의를 소집한다. 복례, 지민과 함께 식당 한구석에 모인다. 용의자는 총 3명입니다. 성자 할머니, 야간 간병인, 그리고 설마 원장님도 의심하시는 건 아니죠? 지민이 놀란다. 추리에서 예외는 없어요. 복례가 큰 소리로 외친다. 뭐라고? 크게 말해. 지민이 복례 귀에 대고 다시 설명한다. 도영은 각 용의자의 동기와 기회를 분석한다. 성자는 신참이라 적응하려고 뭔가 숨겼을 수도 있고, 야간 간병인은 실수로 어딘가 넣어뒀을 가능성. 원장은 왜 그렇게 서두르려 할까? 복례 할머니, 혹시 원장님이 어젯밤에 할머니 방에 온 적 있나요? 아, 그러고 보니 서류를 가지러 왔다고 했었지. 근데 뭔 서류인지. 도영이 원장실로 향한다. 책상 위에 쌓인 서류 박스를 발견한다. 원장님, 이 박스 좀 열어볼 수 있을까요? 그건 개인 서류인데. 수사를 위해서입니다.
박스를 열자 복례의 보청기가 서류 사이에 끼어 있다. 아, 이런, 어젯밤에 서류를 정리하다가 실수로. 원장이 당황한다. 복례가 보청기를 되찾으며 기뻐한다. 모든 입주자들이 박수를 친다. 하지만 도영은 뭔가 석연치 않다. 원장이 왜 복례 방에 서류를 가져갔을까? 성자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 여기 오래 못 있을지도. 지민만이 이 말을 듣는다.
며칠째 요양원에 이상한 소문이 돈다. 밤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린대. 흐느끼는 소리도 들린다고 하던데. 입주자들이 밤에 잠을 못 이룬다. 특히 복례는 보청기를 빼고 자는데도 뭔가 소음을 느낀다고 한다. 원장은 이런 소문을 달가워하지 않는다. 그런 헛소리 그만하세요. 요양원 분위기만 흐려놓고. 하지만 소문은 더욱 커져간다. 도영과 복례가 직접 조사에 나선다. 복례 할머니, 정확히 언제 소리를 들었습니까? 새벽 2시쯤. 딱딱하는 발소리였어. 그리고 여자가 우는 소리도. 다른 입주자들도 비슷한 증언을 한다. 저도 들었어요. 복도 끝쪽에서 나는 것 같던데. 도영은 복도를 살펴본다. 복도 끝은 기록 보관실이다. 지민아, 이 보관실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나? 원장님하고 간병팀장님이요. 아, 그런데 요즘 성자 할머니가 밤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원장이 입주자들을 불러 모은다. 이런 근거 없는 소문은 그만하세요. 다른 가족들이 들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원장님, 우리가 거짓말쟁이로 보여요? 복례가 화를 낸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럼 직접 확인해 보시죠. 도영이 제안한다. 원장의 얼굴이 굳어진다. 불필요한 일에 시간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입주자들 사이에서 원장에 대한 불신이 커진다. 그날 밤, 지민이 야간 근무를 자원한다. 새벽 2시. 정말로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린다. 지민이 조심스럽게 따라가 본다. 보관실 앞에서 누군가가 서류를 뒤지고 있다. 그 사람은 성자다. 지민이 다음날 도영에게 보고한다. 성자 할머니가 밤마다 보관실에서 뭔가를 찾고 계세요. 뭘 찾는지 알아봤나? 서류 같던데. 그런데 울고 계셨어요. 도영은 추리를 시작한다. 성자 할머니가 찾는 건 자신과 관련된 기록일 거야. 그리고 그걸 보면서 우는 이유는 과거의 아픈 기억 때문일까요? 복례가 추측한다. 도영이 성자를 조용히 만난다. 성자 할머니, 밤마다 보관실에 가시는 이유가 뭔가요? 성자가 놀라며 부인하려 하지만 도영의 따뜻한 눈빛에 결국 털어놓는다. 지우고 싶은 기록이 있어요. 과거에 실수로 연루된 일이 있거든요. 어떤 일입니까? 은행에서 일할 때 횡령 사건에 휘말렸어요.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제 실수로 감사에 걸려들었죠. 성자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 기록이 여기 있다면 다른 분들이 알게 되면. 도영이 성자의 손을 잡는다. 과거는 과거입니다. 지금의 할머니가 중요해요. 하지만 성자가 요양원 기록을 뒤지는 이유에는 더 깊은 비밀이 있을 것 같다. 청소 중이던 간병인이 오래된 편지를 발견한다. 어머, 이게 뭐예요? 40년 전 편지네. 편지 내용은 열정적인 연애 편지다. 나의 사랑하는 영희야. 당신 없는 하루하루가 너무 길어. 요양원 전체가 술렁인다. 입주자들이 편지를 돌려보며 추측한다. 영희가 누굴까? 필체를 보니까 남자가 쓴 것 같은데. 지민도 흥미진진해한다. 로맨스 미스터리네요. 도영이 편지를 자세히 분석한다. 필적을 보니 교육받은 사람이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지지도 고급품이에요. 입주자들 사이에서 영희 찾기가 시작된다. 우리 중에 영희 할머니 있나? 박영희 할머니는 작년에 돌아가셨고, 김영희 할머니는 치매 병동에 계시고. 복례가 갑자기 소리친다. 혹시 도영이 할아버지가 쓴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내가 언제 연애 편지를. 도영이 당황한다. 모두가 웃음을 터뜨린다. 농담으로 시작된 의심이 점점 진지해진다. 도영 할아버지, 젊을 때 로맨티스트였나 봐요. 지민이 장난스럽게 말한다. 정말 아니에요. 다른 입주자들도 하나둘씩 도영을 의심의 눈초리로 본다. 그러고 보니 도영이가 글씨 참 잘 쓰잖아. 나이도 맞고. 도영이 억울해한다. 탐정이 용의자가 되다니. 복례만이 도영을 믿어준다. 도영이는 그런 사람 아니야. 너무 진부해서 연애 편지 같은 거 못 써. 그게 위로가 되나요? 도영이 한숨을 쉰다. 도영이 편지를 더 자세히 살펴본다. 이상하다. 편지에 복례라는 이름이 나와요. 모든 시선이 복례에게 쏠린다. 뭐라고? 크게 말해. 지민이 복례에게 편지를 보여준다. 복례의 얼굴이 빨개진다. 이건. 복례 할머니, 혹시 이 편지가 할머니 거예요? 한참 후 복례가 고백한다. 40년 전 첫사랑이 보낸 편지야. 영희는 내 본명이고. 입주자들이 환호한다. 로맨스의 주인공이 복례 할머니였구나. 그런데 왜 여기서 나왔지? 복례가 의문스러워한다. 도영이 편지가 발견된 장소를 조사한다. 보관실에서 나왔다고 했죠? 네. 오래된 서류 더미 속에서요. 도영은 성자를 찾는다. 성자가 어딘가 불편해한다. 성자 할머니, 혹시 보관실에서 이 편지를 보신 적 있나요? 아, 아니요. 왜 그런 걸. 성자의 반응이 부자연스럽다. 할머니가 밤마다 보관실에 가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성자가 당황한다. 혹시 편지를 찾다가 실수로 떨어뜨린 건 아닌가요? 성자가 고개를 떨군다. 미안해요. 서류를 뒤지다가 실수로. 하지만 도영은 성자가 단순히 서류만 찾는 게 아니라는 확신이 든다. 아침, 복약 시간. 간병인이 당황한다. 어? 혈압약이 없어졌어요. 당뇨약도 부족해요. 환자들의 필수 약물들이 사라져 복용 스케줄이 꼬인다. 이런 일은 처음이에요. 간병팀장이 걱정한다. 복례가 혈압약을 못 먹어서 컨디션이 안 좋아진다. 어지러워. 위험한 상황이다. 원장이 급히 병원에 연락해서 응급 약물을 구해온다. 약 분실 소식이 퍼지면서 입주자들 사이에 불신이 생긴다. 누가 약을 가져간 거야? 혹시 치매 걸린 분이 실수로. 모든 의심이 성자에게 쏠린다. 새로운 분이 아직 규칙을 몰라서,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건 아닐까? 성자가 위축된다. 저는 정말 모르는 일이에요. 복례만이 성자를 감싸준다. 성자야, 우리가 믿어. 하지만 다른 입주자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다. 도영이 약품 보관실을 조사한다. 약품 관리는 누가 하나요? 간병팀장과 간병사들이 돌아가면서 해요. 열쇠는 팀장님이 가지고 계세요. 도영은 약품 재고 기록을 확인한다. 어제까지는 정상이었네요. 그런데 기록에 이상한 점을 발견한다. 지난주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었군요. 지민이 간병사들에게 물어본다. 혹시 최근에 실수하신 분 있어요? 간병사 한 명이 불안해한다. 도영이 그 간병사와 개별 면담을 한다. 솔직히 말해보세요. 간병사가 결국 털어놓는다. 실수로 약을 잘못 분배했어요. 그래서 부족해진 거예요.
왜 말하지 않았습니까? 해고될까봐. 이 일자리가 절실해서. 간병사가 울먹인다. 도영이 따뜻하게 말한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죠. 약 분실의 진짜 원인이 밝혀지고 입주자들이 안도한다. 하지만 수사 과정에서 뜻밖의 사실이 드러난다. 성자의 과거 기록이 원장 책상에서 발견된다. 은행 횡령 사건 관련 자료. 원장이 서둘러 서류를 감춘다. 이건 개인정보입니다. 도영이 의심스럽게 본다. 왜 성자 할머니 자료를 따로 보관하고 계시죠? 입주자 관리 차원에서. 하지만 원장의 설명은 석연치 않다. 성자와 개별 면담에서 진실이 드러난다. 20년 전 은행에서 동료의 횡령을 우연히 알게 됐어요. 신고할지 고민하다가 결국 저도 연루됐다는 누명을 썼죠. 억울하게? 네. 하지만 증명할 방법이 없었어요. 성자의 눈에 슬픔이 깃든다. 한편 원장은 혼자 중얼거린다. 성자, 이제 알아차렸을 텐데. 아침에 출근한 직원이 소리를 지른다. 원장님, 사무실 금고가 열려 있어요. 원장이 급히 달려와 확인한다. 서류가 없어졌어. 중요한 문서들이 사라졌다는 원장의 주장. 무슨 서류인데요? 도영이 묻는다. 요양원, 운영 관련, 중요한 계약서들이. 원장이 말을 흐린다. 입주자들이 모여든다. 또 사건이다. 원장이 성자를 강하게 의심한다. 성자 씨, 혹시 밤에 사무실에 온 적 있나요? 없어요. 하지만 당신이 계속 보관실을 뒤지고 있었잖아요. 다른 입주자들도 성자를 의심의 눈으로 본다. 그동안 일어난 일들이 성자 할머니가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긴 했어. 성자가 억울해한다. 정말 아니에요. 저는 그런 짓 안 했어요. 복례와 도영만이 성자를 믿어준다. 성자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복례가 감싸준다. 도영과 지민이 단둘이 만나 추리한다. 뭔가 이상해요. 원장님, 반응이 어떤 점에서 너무 성자 할머니를 의심하려고 하세요. 마치 미리 정해놓은 것처럼. 도영이 고개를 끄덕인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성자 할머니 과거 자료를 왜 따로 보관하고 있었을까? 혹시 성자 할머니를 협박하려고 했던 건 아닐까요? 둘이 금고를 다시 살펴본다. 지민아, 이 금고에 강제로 연 흔적이 있나? 없어요. 열쇠나 번호로 깔끔하게 열린 것 같은데요. 그럼 범인은 번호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도영이 결정적 단서를 발견한다. 원장 쓰레기통에서 찢어진 서류 조각을 찾는다. 이건 부동산 계약서 같은데? 지민이 조각들을 맞춘다. 요양원 부지 매각 계약서예요. 날짜를 보니까 이미 계약이 진행 중이네요. 입주자들 몰래 요양원 부지를 팔려고 했던 것이다. 도영이 원장을 추궁한다. 원장님, 이게 뭡니까? 원장이 당황한다. 그건 요양원 부지를 몰래 팔려고 하셨죠? 그리고 성자 할머니가 그 사실을 알아차렸고 진실이 드러난다. 성자가 밤마다 찾던 건 자신의 과거 기록이 아니라 원장의 불법 계약 증거였다. 성자가 진실을 털어놓는다. 은행에서 일할 때 배운 감각으로 원장님 장부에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증거를 찾으려고. 왜 말하지 않았습니까? 과거 때문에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원장이 결국 모든 것을 인정한다. 부동산 개발업체와 결탁해서 요양원을 헐고 상업시설을 지으려 했던 것이다. 입주자들이 분노한다. 우리를 어디로 내쫓으려고 했던 거야. 사기꾼. 경찰이 와서 원장을 연행한다. 새로운 운영진이 들어오고 요양원의 평화가 찾아온다. 성자가 탐정단의 정식 멤버가 된다. 성자 할머니, 앞으로 우리와 함께 해요. 복례가 손을 내민다. 성자가 감격해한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도영이 석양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 이 요양원, 앞으로 더 많은 사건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군. 지민이 웃으며 답한다. 그럼 저희가 모두 해결해 드릴게요. 복례가 큰 소리로 외친다. 시니어 탐정단 파이팅.